안녕하세요, DUNGDOG입니다. 드릴 말씀이 있어 이렇게 공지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아시다시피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<laughs> DUNGDOG 영상이 일주일에 세 개가 올라가고 있었습니다. 화, 목, 토요일에 말이죠. 근데 자막과 영상 분량이 늘어나고 신경 써야 하는 부분들도 늘어나면서 시간에 쫓기고 있습니다. 영상 촬영하랴, 편집하랴, 구구절절 너무 티엠아이네요. 여튼 하고 싶은 이야기는 더 높은 퀄리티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다음 주부터는 수요일, 토요일 일주일에 두 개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주 올려드리지 못해 죄송하고요. 한 번씩 서프라이즈로 요일과 관계없이 찾아뵙겠습니다. 아! 이번 주도 오늘과 토요일 두 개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만 DUNGDOG였습니다.